새로운 만남의 의미. 하나님께서 인생들에게 감동을 주시는 포인트가 여럿 있습니다. 그 중에 하나를 들자면 생명의 탄생입니다. 새로운 누군가를 만난다는 것은 그 자체로 감동입니다. 예전에 만나보지 못했던 세상을 만나는 것이고 예전에 경험하지 못했던 눈빛과 미소를 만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. 하나님은 생명을 주심으로 우리로 하여금 더 사랑하게 하시고 소망을 갖게 하시며 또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십니다. 왜냐하면 오직 하나님만이 생명의 근원이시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생명의 탄생을 통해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. 진실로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주의 빛 안에서 우리가 빛을 보리이다. 시편 삼십육 편 구 절 말씀.